최근 캠핑, 낚시 등 레저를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져감에 따라 국내 픽업트럭 모델들 역시 점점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강력한 존재감을 가진 픽업트럭들, 보기만 해도 와, 저거 진짜 안전해 보이는데? 라고 생각 드시죠? 과연 픽업트럭은 진짜 안전할까요? 저 차사노바와 함께 픽업트럭 안전도 테스트 결과 낱낱이 살펴보시죠. 구독과 알림 설정 누르고 재미있는 자동차 정보 받아가세요. 자동차 충돌사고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 설립된 미국의 비영리 단체, 그곳에서 픽업트럭 여섯 대의 안전성 테스트를 했습니다. 차량은 쉐보레 콜로라도, GMC 캐니언, 혼다 릿지라인, 닛산 프론티어, 포드 레인저, 토요타 타코마였는데요. 전체 안전 테스트 결과와 측면 충돌에 대한 비디오가 공개되었습니다. 실제로 차량 측면 충돌로 인한 탑승 사망자가 전체 사고의 이십오 퍼센트나 되는 만큼 측면 충돌에 대한 안전 결과는 정말 중요한데요. 픽업트럭은 모두 높은 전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B필러의 강성 여부가 탑승자의 안전을 지키는 데 있어서 주요 관건입니다. 테스트 이동 구조물의 무게는 일 점 구 톤, 주행 속도는 육백 킬로미터이며 실제 사고를 고려하여 픽업트럭의 전면부 모양처럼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등급은 G, A, M, P 총 네 가지로 나뉘는데요. 과연 픽업트럭들의 안전 테스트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함께 보시죠. 먼저 오 위는 미국 판매량 일 위를 기록한 토요타 타코마입니다. 강철 프레임과 커버로 무장한 이천오백사십 킬로그램짜리 오프로더인데요. 크기는 전장 오천삼백구십이, 전폭 천팔백구십, 전고는 천칠백구십삼입니다. 타코마는 종합 점수에서 낮은 점수인 M 등급을 받았습니다. 탑승객이 사고 시 쉽게 빠져나올 수 있는지에 대한 평가 항목인 구조 및 안전 케이지에서 가장 낮은 P 등급을 받았습니다. 사 위는 픽업트럭의 명가 포드에서 출시하는 강력한 주행 성능을 지닌 레인저입니다. 크기는 전장 오천사백구십, 전폭 천팔백칠십, 전고는 천팔백오십입니다. 종합 점수에서 두 번째로 높은 점수인 A 등급을 받았습니다. 구조 및 안전 케이지에서는 A 등급을 받았으며 이 열 탑승객 머리 보호 점수에서는 낮은 점수인 M 등급을 받았습니다. 삼 위는 천구백구십칠 년 일 세대가 출시된 이후 미국에서 높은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는 닛산 프론티어입니다. 크기는 전장 오천이백오십오, 전폭 천팔백오십, 전고 천팔백이십입니다. 프론티어는 종합 점수에서 두 번째로 높은 점수인 A 등급을 받았습니다. 나머지 항목에서는 모두 G 등급을 받았으나 포드 레인저와 같이 이 열 탑승객 머리 보호 점수에서는 낮은 점수인 M 등급을 받았습니다. 이 위는 별도의 구조체 없이 차체를 하나의 견고한 박스처럼 만들어 차량을 제작하는 모노코크 형식의 혼다 릿지라인입니다. 크기는 전장 오천삼백삼십오, 전폭 천구백구십칠, 전고 천칠백팔십구입니다. 모든 항목에서는 G등급을, 구조 및 안전 케이지에서는 두 번째로 높은 점수인 A등급을 받았으나 운전자 부상 측정, 골반 항목에서는 다소 미흡한 M등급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위는 국내에서도 판매량 일만 대를 돌파하며 많은 인기를 모으고 있는 쉐보레의 콜로라도입니다. 크기는 전장 오천삼백구십오, 전폭 천팔백팔십오, 전고 천칠백구십오로 종합점수에서는 G등급을 받았으나 구조 및 안전 케이지와 운전자 부상 측정, 골반 항목에서는 A등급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픽업트럭 다섯 종의 안전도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점점 국내에서도 많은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픽업트럭, 안전성 테스트도 각각 다른 점수를 받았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누르고 재미있는 자동차 정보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